걸리신 것 같은데. 귀마 대 귀마. 자, 오늘 어쩐 일로 뭐 계속 선수가 걸리네. 자, 어떤 날은 계속 선수 걸리고 어떤 날 계속 후수 걸리고, 예. 그것도 복불복이에요. 아, 이렇게 차가 나왔다. 그럼 나중에 뭐 궁을 틀겠다 그런 것 같은데. 자, 일단 면포 여기까지 넣고. 자, 일단 장군. 자, 궁을 내렸네. 지금 궁을 틀을 줄 알았더만은. 자, 그럼 요렇게 하고요. 자, 그럼 이제 요거 포 씌워서 차 걸고 포가 이 자리 가서 요 상잡자고 하면 어떨까요? 자, 일단 씌워 볼게요. 요렇게. 자, 그러면은 이 자리 가면은 말 나오죠. 아무것도 아니고. 일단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가고. 수 없죠? 예, 아직 수 없습니다. 일단 열고 찾길. 자, 일단 살짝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그 다음 일단 상으로 막아야겠네요. 그죠? 여기 사 잡고 붙으니까 상으로 잡아야 되나? 일단 그렇게 차랑 이걸 걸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저렇게 하네. 이제 포 넘겨서 막 거니까 일단 귀마 살짝 나가야 될 것 같고. 자, 이거 아직 초찬 안 죽죠? 예. 좀 불안하다, 위치가. 자, 일단 이렇게 나가, 이렇게 한번. 자, 일단 뭐 이 자리 가봐야 되나? 이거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 자, 그렇게 한다. 그럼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, 한번. 이거 뭐 포 넘겨서 차 걸어봤자 차가 이 자리 면에 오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고. 자, 일단 때려볼게요, 한번 과감하게. 자, 일단 또 잡고. 자, 장군이네요. 아, 그죠. 지금 장치해야 돼요. 사 넣으면은 차가 포 잡고 장치고 잡을 때 포로 한 채 잡기 때문에 그건 잘 하셨네. 자, 그럼 일단 요건 내려야겠네. 그죠? 예. 사 올리면 묶이니까. 일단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차가 어디로 가? 이게 이왕이면 이게 나을 것 같아. 그죠? 예. 이왕이면 막 못 나오게 할게요. 자, 됐죠? 그래, 됐어. 자, 이렇게 했죠. 뭔가 약점이 보일 듯한데 안 되네. 그죠? 자, 일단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게 또 그런 수가 있네. 그럼 이거 일단 이렇게 해야겠네. 그죠? 예. 아, 또 그게 있구나. 병을 올린다.
자, 일단 이 자리 빠져야 되나요? 뭐 이 자리 아니면 뭐 이런 자리 정도인데, 그죠? 이렇게 들어가려고. 그리고 차가 이 자리 가니까 이제 중으로 가서 이제 입궁하자고 하려고. 자, 일단 이게 선수죠. 딱 저기 들어가자고 입궁하자고 하면 어떻게 할까? 자, 한번 입궁수. 자, 일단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. 네, 그건 일단 해주고. 자, 일단 이렇게 가면은, 예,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. 예. 어차피 이 차가 피해도 이쪽 차가 이 자리에 가서 내 초포를 거니까 포가 죽기는 마찬가지예요. 여기 면상이라서 이 자리 못 오고. 면상만 와서 딱 이 자리면 좋겠는데, 아, 딱 좋은 자리 있네. 그러면 이거 이제 이러면 되겠죠. 이렇게 차가 와서 이제 차가 피하는 거예요. 그리고 차가 이제 병 걸고 또 포가 이쪽 사 걸고. 예. 이분도 이거 마 살려고 포 넘겼구나. 근데 이러지 말고 이건 죽이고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 때려볼게요. 이렇게요. 뭐 병으로 상 잡으면 이거 일단 잡고, 그죠? 일단 이거 잡고. 자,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가면요. 이렇게 일단 선수로, 예, 사 걸자고 포 있으니까. 그러면 사 넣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어떻게 푸느냐. 자, 일단 이거 묶어두고 요렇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포가 넘을 수 있죠. 이렇게 좌측으로 했다가 이제 넘어올 수 있죠. 면포로. 예. 자, 그럼 됐어요. 그러면 일단 됐고, 자, 넘어올게요. 이렇게. 그 다음 또 넘어오고, 빨리 면포 넣고. 그죠? 자, 그냥 잡아볼게요. 한번. 어떻게 응산. 저렇게 피하네. 자, 그러면 일단 넘어오고, 일단 넘어오고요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도 이제 한 포가 뭐 넘었다가 뭐 면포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저 일단 차 한 칸 빠지고, 면상한테 쫓아 걸리니까 한 칸 빠지고. 자, 이건 형태상 잡아야 돼, 이렇게. 자, 이건 별도 아닙니다. 같은 뭐 졸병대 교환인데, 이쪽 병이 훨씬 큰 것 같고, 그 다음 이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면포 선수가 다 짜졌네. 이제 끝. 또 어디가 약점이가? 이게 또 약점이다. 이렇게 하는 게.
10초 남았습니다.
일단 면포니까 면을 좀 10개. 자, 그렇죠. 근데 포로 사 때려. 잡으면 차장. 그거죠. 네. 자, 일단 장군. 자, 그럼 또 입궁하자고 일단 마 잡고. 그럼 차 내려가겠죠? 예. 한 차. 자, 일단 가만히 계시고, 예. 그 다음 이제 요 마 이제 또 출격. 요 포는 뭐 힘을 못 쓰네. 마가 한 번, 또 한 번. 자, 그러면 이제 차도 걸리고 요거 입궁수도 있죠. 예. 이건 할 수가 없어요. 그게 좀 문제 같아요.
일단 이렇게 해보고요. 그러면 차가 이렇게 온다. 일단 뭐 이 양차는 뭐 지금 수비 자세죠. 반면 제 초차는 공격 자세고. 그런 다음에 이게 또 막아 가봤자 이렇게 못 들어가네. 줄차가 서 있어가지고. 이쪽 줄보단 이걸로 한번 올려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 이제 뭐 사 때리겠다 뭐 그런 것 같은데. 자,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하고요. 자, 일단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이제 눌러 놓을게요. 요게 선수가 딱만 봐도 형태상 이렇게. 자, 요거 한 이유는 이제 차가 이쪽 상 잡고 장치려고요. 자, 일단 해주고, 해주고. 그건 일단 주고. 자, 이건 일단 잡고요. 잡고 뭐 차로 잡으면 마장, 또 마장, 예, 이상 없어요. 자, 또 올리고요. 자, 이건 뭐 사가 없으니까 이거 때리잖아요. 차가 이거 잡으면은. 자, 확실히 사가 없으니까 양포가 무용지물이에요. 이번 시에는 이번 실전과 관련해서 알아두면 매우 유용한 초의 공격 기술 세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 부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차가 나오자 면포를 놓고, 그 다음 이제 면이 약하니까 궁을 내렸죠. 열구서 포장, 그 다음 이제 상 나가서 병을 걸자 이렇게 막고, 자, 이런 형태에서는 약점이 상이 약점이기 때문에 이 포를 씌워서 실전처럼 이렇게 차를 걸고요. 그 다음 딱 들어가서 상을 직접 거세요. 자, 그러다 이제 이렇게 막아 나오자, 실제에서는 이 포로 상을 한참 후에 나중에 잡았는데, 예, 지금 곧장 잡는 게 더 좋고요. 그럼 이제 여기서 면상 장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견마로 갈 때 찾기를 열어두고 면상차를 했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포를 이렇게 넘겼다가 하포 안 치니까 그걸 일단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포장을 또 치시고, 그럼 마가 이렇게 나오도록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상 나가고, 이럴 때 이제 차가 나가고, 그럼 이제 한두 이렇게 형태 갖추겠죠. 그런 다음에 포를 지금 상태에서는 딱 중포로 돌려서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지금 형태를 보면은 아직도 한에서는 차와 이쪽 병이 묶여 있죠. 그리고 여기 상은 깔끔하게 잡아 있고, 그리고 중포 놓으니까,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초에서 훨씬 좋습니다. 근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안 잡고 이 포로 상을 나중에 잡으니까 나중에 이쪽 한 차가 빠져가지고 초차가 이 자리에 갇혔죠. 그래서 천지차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한번 둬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공격 유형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귀프로 넘겨서 이렇게 말을 걸었을 때 이렇게 올렸죠. 자, 이럴 때는요, 특히 면상장기를 상대할 때 포를 들여서 마병을 잡던가 마서를 잡으면 좋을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포로 이렇게 말을 때리세요. 자, 잡을 때 잡고, 그러면 이제 외서 잡으면 안 좋죠. 한해서. 자, 차장 치니까 궁을 일단 내렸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차가 빠졌습니다. 자, 그러다 이렇게 병을 합병시키자. 그 다음 실전에서는 이쪽을 뚫어보고 이제 중앙성으로 병을 때렸는데, 이제 그 수 말고 복귀 검토를 해보니까 이 상태에서는요, 지금 이 사가 외사기 때문에 이쪽 차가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붙여가면 좋아요. 그래서 그런 발상에 의해서 차가 한번 이렇게 빠져보세요. 한번 이렇게 빠져서 한번 흔들기 공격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차 못 들어오게 병을 이렇게 딱 당기면 차가 피하지 말고 이때 상에 한번 살짝 먼저 들어가세요. 들어가서 입궁수를 한번 눌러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못 잡고 뭐 포로 이렇게 막는 정도입니다. 멱을. 자, 그러면 이때 뭐 차로 병을 잡지 말고 차가 한 칸만 이렇게 빠지고요. 그럼 또 차 못 들어오게 하려고 이렇게 막으면 이때 과감하게 차로 병을 잡으세요. 네, 요런 수가 참 어려운데 요거 알면 좋아요. 자, 만약 무심코 잡아버리면 상장을 딱 칩니다. 자, 궁이 못 들죠? 상길이라서. 그러면 사록이 팔 수밖에 없을 때 차로 살을 잡기 때문에 이건 막을 수가 없습니다. 당장 차가 포 잡고 상장, 그리고 또 차가 맨 아래 차장, 상장, 양수임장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가 걸려서 이건 한에서 무조건 진장게 됩니다. 이번에는 세 번째 공격 유형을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일단 차가 딱 가서 포를 걸자 포가 이렇게 넘어갔죠. 자, 여기서 차가 걸리니까 포를 이렇게 넘겨서 일단 막았는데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 차가 말을 잡으니까 한에서는 이 말을 살려고 포를 넘겼는데 그 수 말고 이 상태에서는요, 이쪽 차가 이 자리에 가서 계속 먼저 이 포를 잡자고 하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면 어차피 이 포가 죽었기 때문에 뭐 차가 말을 잡으면 여기도 포를 잡을 거고 이렇게 대가 이루어진 다음에 그럼 결과론적으로 마포대예요. 마포대. 그래서 쳐서 약간 손해죠. 그럼 뭐 차가 이렇게 올라와서 뭐 이 자리를 노려보면 일단 사 넣고요. 어차피 상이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사 넣어버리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뭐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아까 실전처럼 두지 말고 한에서는 차가 이렇게 와서 포를 먼저 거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. 그래서 초에서는 이때 어차피 상이 뭐 걸려 있어서 포로 막지 말고 일단 상이 이렇게 나가서 죽여보세요. 이 수가 참 더 좋습니다. 자, 이거 안 잡으면 또 당장 입궁이죠. 양차에 있어서. 그럼 여기서 만약 병으로 상을 잡으면 차로 이때 말을 잡고, 이제 만약 포로 잡으면 이게 잡고 나서 또 이때 뭐 차로 말을 잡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만약에 잡게 되면요, 여기서 포를 넘는 맛도 있고 나중에 뭐 병을 이렇게 열고서 이렇게 포장 치는 맛이 있어요. 그래서 후수가 되기 때문에 잡지 말고 이 포를 살짝 넘겨서 이쪽 한번 살을 걸어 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뭐 차가 이렇게 와서 묶어두면 일단 차로 말을 잡고요. 이 포를 또 이 자리에 넘겨서 이걸 계속 못 때리게 묶어두면요, 일단 뭐 차로 말 잡아야겠죠. 그런 다음에 차가 이렇게 와서 이거 잡자고 하면 일단 차로 빠지면서 양차가 포를 일단 지키고, 그럼 이제 한에서 마땅히 둘만한 수가 뭐 이쪽을 뚫기 위해서 뭐 이렇게 병을 올린 정도입니다. 그럼 못 잡죠. 차한테 막아 죽어서. 자, 그러면 그냥 놔두고, 그리고 이쪽이 조금 수비도 보강할 겸 나중에 이 한 포를 잡아보기 위해서 지금 막 한번 견마를 일단 차고요. 그럼 잡으면 일단 잡고, 그러고 나서 차가 혹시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주목적은 차가 내려가서 이거 포를 계속 묶어둘 목적이에요. 그러면 이게 묶이면 안 되니까 일단 차가 한 칸 빠지고, 그 다음 이걸 이렇게 살 늦춰 이제, 그죠? 이제 포한테 사 걸리니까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포가 살짝 넘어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차가 이거 잡으면 이쪽 마가 빠지면서 포를 걸기 때문에 이 포가 죽어버리죠. 자, 어떻습니까? 제가 느낀 점은요, 상대방한테 선수를 뺏기지 않으면서 선수를 잡으면서 정확하게 공격하는 것이 중요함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장기 이런 말이 있죠. 장기는 형태보다는 선수. 네, 이 말 명심하세요. 자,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